의원입니다. 정치적으로 가장 중립돼야 되고 추상 같은 공직의 기강을 세워서 파사 현정을 이루려는 것이 감사원의 지향하는 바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동의하시죠?
예, 그런 측면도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 정권에서 보면은 멀지도 않습니다.
예.
지난 박근혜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양건 원장이었는데, 맞죠? 아마 이명박 대통령이 임명을 하고 임기가 얼마, 임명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때 양건 원장이 상당히 곤욕 힘들어 하셨어요. 그리고 그 밑에 사무총장을 김영호라는 분을 갖다 앉혀가지고 원장을 흔들고 해서 많이 힘들게 해서 그 교수 출신인 양건 원장을 스스로 막 도저히 못 견디겠다 해가지고 사표 내고 미리 나가게 했습니다. 그게 왜 그랬냐? 이 감사원이 좀 점잖하면서도 또 이 권력을 운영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기구이기 때문에 그랬는데, 어쨌건 간에 지금 우리 문재인 정부는 들어와서 원장님한테 그런 거 가지고 말씀한 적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현재 특별히 뭐 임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없으신 것
예, 그 뜻이 뭐냐면 이제는 정말 파사현정을 좀 해주라. 예? 눈치 보기 감사, 지연 감사, 입만 맞추는 감사, 표적 감사 이런 것 좀 하지 말고 본연의 자리, 헌법기관으로서 좀 잡아주라. 그런 뜻으로 저는 이해를 합니다, 원장님. 이제 원장님 임기 얼마 안 남으셨는데 남으신 저 뒤에 계신 감사원 공무원들, 제가 요즘 자꾸 저 피감기관들 앞에서 그 얘기합니다. 촛불혁명, 촛불 정신이 뭐냐. 결국은 법치를 세워야 된다. 주권 재미란 걸 확인해야 된다. 헌법 질서. 그걸 다시 한 번 더 상기시킨 거 아니겠냐. 그러니까 늘공들, 직업공무원이라 해가지고 우리는 무관하다, 무풍지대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국민에 대한 배임 행위다 라는 걸 늘상 얘기하는데 오늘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그 공기업의 취업 비리, 이건 단순히 그냥 취업 비리가 아니고 어떻게 생각하면은 젊은 사람들 가슴에 그냥 후벼 파고 피멍이 들게 하는 겁니다. 지금 강원랜드만 하더라도 언론에 보도된 거에 의하면 2013년 1월부터 4월 사이에 518명 두 차례 걸쳐 모집을 했는데 전체 지원자는 5,286명이란 거예요. 근데 518명 합격자 전원이 청탁을 받고 합격시켜 준 거다. 그러면 그 518명을 제외한 나머지 대다수의 4,800명 정도의 젊은이들은 영문도 모르고 미리 간택된 사람들 들러리를 쓴 거예요. 신의 직장이라고 하는 공기업에 평균 연봉이 한 7천만 원쯤 되고 정년 보장되고 또 근무 여건이 훌륭한 공기업 꿈입니다. 근데 누구는 내정이 돼 있고 누구는 영문도 모르고 들러리 쓰고, 그러면 너희 부모를 원망해. 또 그럴까요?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된다. 젊은이들이 꿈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사회는 미래가 없다. 젊은이들이 꿈을 가지지 못하면 그 사회는 도태된다. 그런 의미에서 공기업의 취업 비리는, 민간기업은 우리가 뭐 강제하기가 힘드니까 공기업의 취업 비리는 반드시 마땅히 감사원이 나서가지고 그래 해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그래서 저희들이 감사를 한 겁니다.
근데 여기 몇 번 기회가 있었어요. 2013년 7월 달에 국무조정실에서 산업통상자원부에 비위사실 통보를 합니다. 그리고 그 산업통상자원부는 그걸 강원랜드 감사실에 보내요. 세상에 너그 채용 비리가 있는데 이거 조치하고 통보해라.
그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저희들이 그거에 관해서 통보받은 바는 없습니다.
아니 글쎄 너무 나서가지고 말씀하시네.
아니, 뭐 말씀 답변 기회를 오늘 잘 안 주셔가지고 그랬는데 예, 기다렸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남들은 다 잘못됐다고 그러는데 혼자만 그 맞다고 자꾸 말씀하시고 끝까지 우기시니까, 저희는 어차피 지금 시간이 딱 7분으로 한정이 돼 있다고요. 답변 시간까지 포함해서. 답변 시간이 따로 있으면 모르겠는데. 거기에도 보면은 채용 비리 내용이 다 나와요. 근데 통보 못 받았죠?
예, 받은 바 없습니다.
당시에 강원랜드 내외 안팎에서는 저도 얘기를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거기는 먼저 본 놈이 임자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때 당시 그랬습니다. 그리고 국무조정실에서 산업통상자원부로 보낸 것도 잘못된 거고, 안 그렇습니까? 차장님, 저 총장님. 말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이걸 갖다가 국조실에서 발굴해가지고 그 감독관청, 감독 부처에다 보내. 어? 근데 그 감독 부처는 그걸 갖다 또 해당 회사에 보내. 그 덮으란 얘기잖아요. 이게 말이 돼요, 이게? 그래가지고 강원랜드는 뭐냐? 아, 잘못한 놈 있긴 있는데 나중에 인사조치하겠다. 그리고 제도 개선 좀 할란다 하면서 우리 좀 더 많이 뽑게 해줘. 이렇게 해요.
그리고는 그걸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데 함승희 사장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보니까 기가 막히거든. 그 자체 감사해가지고 검찰에다 줬어. 그리고 그때 감사원에 줬죠. 자체 감사 결과 통보했죠. 거기 보면 5만 가지 내용이 다 나와요. 그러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런 취지라면 감사원에서 파사현정하는 마음으로 그때부터 들여다봤어야지. 이것도 하필이면 정권 교체되고, 교체되기 직전 올해 3월, 그죠? 아마 이게 탄핵 결정 됐을 때야 이게.
저희들이 12월 달에 이미 계획을 잡은 겁니다. 작년.
참. 왜 그러면 작년에 저 강원랜드에서 자체 감사 조사 온 거 조사 통보 받았을 때 그때는 꼼짝도 안 하고 있다가 광화문 네거리가 촛불로 출렁거리니까 그때 합니까? 원장님, 오늘 하루만 어떻게 모면하시면 되는 게 아니에요.
자, 마무리.
저는 지금 원장님보다는 뒤에 계시는 직원들한테 드린 말씀입니다.
예.
파사 인정하십시오.
자, 마무리 답변할 사항 있으면 짧게
예, 이상입니다.
예, 뭐 이거는 사실관계니까 말씀을 드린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주십시오.
강원랜드가 자체 수사 의뢰 후에 자체 감사 통보해 온 건 맞습니다.
다음은.
해야 된다. 주권 재미란 걸 확인해야 된다. 헌법 질서. 그걸 다시 한 번 더 상기시킨 거 아니겠냐. 그러니까 늘공들, 직업공무원이라 해가지고 우리는 무관하다, 무풍지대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국민에 대한 배임 행위다 라는 걸 늘상 얘기하는데 오늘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그 공기업의 취업 비리, 이건 뭐 단순히 그냥 취업 비리가 아니고 어떻게 생각하면은 젊은 사람들 가슴에 그냥 후벼 파고 피멍이 들게 하는 겁니다. 지금 강원랜드만 하더라도 언론에 보도된 거에 의하면 2013년 1월부터 4월 사이에 518명 두 차례 걸쳐 모집을 했는데 전체 지원자는 5,286명이란 거예요. 근데 518명 합격자 전원이 청탁을 받고 합격시켜 준 거다. 그러면 그 518명을 제외한 나머지 대다수의 4,800명 정도의 젊은이들은 영문도 모르고 미리 간택된 사람들 들러리를 쓴 거예요. 신의 직장이라고 하는 공기업에 평균 연봉이 한 7천만 원쯤 되고 정년 보장되고 또 근무 여건이 훌륭한 공기업 꿈입니다. 근데 누구는 내정이 돼 있고 누구는 영문도 모르고 들러리 쓰고, 그러면 너희 부모를 원망해. 또 그럴까요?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된다. 젊은이들이 꿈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사회는 미래가 없다. 젊은이들이 꿈을 가지지 못하면 그 사회는 도태된다. 그런 의미에서 공기업의 취업 비리는, 민간기업은 우리가 뭐 강제하기가 힘드니까 공기업의 취업 비리는 반드시 마땅히 감사원이 나서가지고 그래 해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그래서 저희들이 감사를 한 겁니다.
근데 여기 몇 번 기회가 있었어요. 2013년 7월 달에 국무조 다 해가지고 사표 내고 미리 나가게 했습니다. 그게 왜 그랬냐. 이 감사원이 좀 점잖하면서도 또 이 권력을 운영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기구이기 때문에 그랬는데, 어쨌건 간에 지금 우리 문재인 정부는 들어와서 원장님한테 뭐 그런 거 가지고 말씀한 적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현재 특별히 뭐 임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없으신
예, 그 뜻이 뭐냐면 이제는 정말 파사현정을 좀 해주라. 예? 눈치 보기 감사, 지연 감사, 입만 맞추는 감사, 표적 감사 이런 것 좀 하지 말고 본연의 자리, 헌법기관으로서 좀 잡아주라. 그런 뜻으로 저는 이해를 합니다, 원장님. 이제 원장님 임기 얼마 안 남으셨는데 남으신 저 뒤에 계신 감사원 공무원들, 제가 뭐 요즘 자꾸 저 피감기관들 앞에서 그 얘기 합니다. 촛불혁명, 촛불 정신이 뭐냐. 결국은 법치를 세우는 겁니다. 정치적으로 가장 중립돼야 되고 추상 같은 공직의 기강을 세워서 파사현정을 이루려는 것이 감사원의 뭐 지향하는 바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동의하시죠?
예, 그런 측면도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 정권에서 보면은 뭐 멀지도 않습니다.
예.
지난 박근혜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양건 원장이었는데, 맞죠? 아마 이명박 대통령이 임명을 하고 임기가 얼마, 임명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때 양건 원장이 상당히 곤욕 힘들어 하셨어요. 그리고 그 밑에 사무총장을 그 김영호라는 분을 갖다 앉혀가지고 원장을 흔들고 해서 많이 힘들게 해서 그 교수 출신인 양건 원장을 스스로 막 도저히 못 견디게 조정실에서 산업통상자원부에 비위사실 통보를 합니다. 그리고 그 산업통상자원부는 그걸 강원랜드 감사실에 보내요. 세상에 너 그 채용 비리가 있는데 이거 조치하고 통보해라.
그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저희들이 거기에 관해서 통보받은 바는 없습니다.
아니 글쎄 너무 나서가지고 말씀하시네.
뭐 말씀 답변 기회를 오늘 잘 안 주셔가지고 그런데 예, 기다렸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남들은 다 잘못됐다고 그러는데 혼자만 그 맞다고 자꾸 말씀하시고 끝까지 그 우기시니까 저희는 어차피 지금 시간이 딱 7분으로 한정이 돼 있다고요. 답변 시간까지 포함해서. 답변 시간이 따로 있으면 모르겠는데. 거기에도 보면은 채용 비리 내용이 다 나와요. 근데 통보 못 받았죠?
예, 받은 바 없습니다.
당시에 강원랜드 내외 안팎에서는